오, 예. 하하하. 안녕하세요. 참치선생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된 이유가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던 그 꿀팁 이 영상에 대해 말하려고 이렇게 녹화를 켰어요. 그리고 또 차후 제가 어떻게 영상을 올릴 거고, 또 며칠 동안 영상을 못 올린 점도 사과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어요. <laughs> 녹음이지만. 어? 아무튼 일단 지금 꿀팁 2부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과 그 댓글을 남기시는 분들이 그 전에 비해 많이 늘어났어요. 원래 5명이었는데 7명으로 늘어났어요. 혹시나 여기서 안 만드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만들고 있어요. 여기 꿀팁 이렇게 있어요. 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왜 안 올라오고 있냐? 여기서 왜 안 올라오고 있냐? 지금 <laughs> 아직 학생이에요. 제가 또 학생이고, 또 지금 또 영상 수행평가도 많이 만들게 쌓여가지고 꿀팁 2부를 못 올리는 겁니다. 빨리 올리고 싶은데 막힌 거죠? 학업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저도 빨리 만들고 싶어요. 제가 만든다고 했을 때가 아마 4월 1일이었는데 벌써 한 달이 가고 있죠. 그 점 되게 굉장히 사과합니다. 사과드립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금방 만들 수 있는 걸 이렇게 또 수행평가도 쌓이고 학업도 쌓이고 이래가지고 많이 영상이 올라오지 못한 점 굉장히 죄송합니다. 진짜 무릎 꿇고 죄송합니다. 이 점은 죄송합니다. 진짜로 제가 어떻게 실드 칠 수 없어요. 이건 실드 칠 수 없어서 이건 진짜 죄송하다고 해야 할 것 같아요. 진짜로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랑 또 제가 별도로 알려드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학업도 있고 수행도 있는데 영상은 올라오지도 않고 어떻게 하냐, 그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튼 것도 있어요. 일단 혹시 여기 학생분들이나 막 학교 다니는 분들은 5월부터 단기 방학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단기 방학 때 제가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올릴게요. 진짜 바로. 그리고 또 2부 단편집도 올리고, 그때쯤이면 워로봇도 업데이트 되어 있을 테고, 그러니까 바로 업데이트 시작과 동시에 로카카를 사서 바로 운영하는 영상도 올릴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주고 싶은 뭐라 해야 되지? 알려주고 싶은 그거 중심 내용은 뭐냐? 그러니까 지금이 4월 16일이잖아요. 제 시험이 4월 25일부터 봐요. 아마 지금 남은 4월 동안은 영상이 올라오지 않을 겁니다. 그때 동안 영상이 안 올라올 거기 때문에 혹시나 2부를 기다리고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던집니다. 네. 일단 아마 4월 말까지는 영상이 안 올라올 거고요. 그때 동안 제 생사를 어떻게 확인해야 하냐. 네이버 카페에 워로봇 공식 커뮤니티가 있어요. 거기 가입하시면은 제가 가끔씩 글도 올라오고 그런 거든요. 그걸 보고 제가 살아있다는 걸 <laughs> 느끼세요, 그냥. 아마 학업 때문에 글도 많이 못 올리고, 네, 아무튼 여러모로 학업 때문에 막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아무튼 진심으로 못 올리는 거 사과드리고요. 만들고 있어요. 만들고 있는데 학업도 있고 아주 뺑뺑이 도는 거잖아. 아무튼. 어? 그래요. 당분간 영상은 못 올라올 테고, 또 5월부터 영상이 올라오니까, 또 5월까지는 영상이 조금씩 올라오는데 또 6월 달에 또 시험도 있고 7월 달에도 또 시험이 있고, 고등학생 되면 이렇게 힘들어요. 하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때도 굉장히 안 좋은데 <laughs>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얼마 전에 구독자 100명을 돌파했습니다. 진짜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자 100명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건 진짜 이벤트를 하고 싶은데 아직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고 부족한 점도 많아가지고 이벤트는 할 거야, 할 거긴 한데 더 가서 할게요. <laughs> 아무튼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혹시나 저랑 같이 워로봇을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밑에 링크나 아니면 댓글로 안드 서버, 자기가 안드 서버이시다면은 여러분의 닉네임이랑 레벨 그런 걸 알려주세요. 그냥 올리시면은 제가 자리 남는 대로 바로 저희 로리클에 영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00명 이벤트? <laughs> 100명 이벤트는 이게 아니고, 아무튼 저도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워로봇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로리클 2기도 있고 1기도 있어가지고 많이 많이 들어와 주셨으면 합니다. 네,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5월 달에 꿀팁 2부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잘 지내세요. 빠빠.